세상과 소통하는 언론 뉴스웨이브 이십오 소리뉴스입니다. 저희 소리뉴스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당일의 주요 소식을 독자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미국 곳곳의 주요 소식을 비롯해 조지아 로컬 소식, 애틀란타 한인사회 소식 등 세계 뉴스까지 그날의 주요 소식을 뉴스웨이브 구독자들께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소리뉴스는 알파레타에 위치한 이탈리안 퓨전 패밀리 레스토랑 루치스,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 정조준하는 교통사고 전문 정준 법률사무소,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십일 년 만에 미국을 찾아 멕시코와의 평가전을 치릅니다. 경기는 오는 구월 구일 화요일 오후 여덟 시 테네시주 내쉬빌 지오디스 파크에서 열립니다. 이 경기를 앞두고 동남부 한인사회가 대규모 단체 응원전을 기획하며 응원 열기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애틀란타 한인회를 중심으로 내쉬빌 한인회, 테네시 한인연합회, 조지아 대한체육회, 코리안 페스티벌 재단, 애틀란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 등은 육 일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본격적인 응원단 조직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허민희 내슈빌 한인회장은 지오디스 파크와 협상을 통해 백육 번 섹션 오백 석과 백오 번, 백칠 번 섹션을 한국 응원석으로 지정했다며 현재 사백삼십 장의 표가 이미 판매돼 곧 다른 섹션을 개방해야 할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응원석 티켓은 구월 구일 멕시코전뿐만 아니라 팔월 삼십일 애틀란타 유나이티드와 내슈빌 에스씨의 엠엘에스 경기 입장권이 포함된 투 인 원 패키지로 제공됩니다. 입장권은 지오디스 파크 웹사이트에서 구입 가능하며 가격은 백 달러에 수수료 약 십오 달러가 추가됩니다. 또한 애틀란타 한인회는 경기 당일 둘루스 슈가로프밀 파킹장에서 출발하는 왕복 단체 버스를 운행합니다. 비용은 일 인당 약 백 달러이며 선착순 백 명 모집 후 인원 증가 시 최대 네 대까지 추가 배치할 계획입니다. 신청은 온라인 링크를 통해 가능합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가 미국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하면서 대한민국 대표팀에 대한 현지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조지아주가 전국에서도 가장 심각한 주택 부족 지역으로 지목됐습니다. 임대 삼만 오천 채, 자가 사만 일천 채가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디스 애널리틱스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조지아를 포함한 동남부 지역과 중서부, 서남부 일부 지역에서 주택난이 심각합니다. 특히 임대시장에서 공급 부족이 두드러지며 경찰관, 간호사, 교사 등 중산층 직종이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메트로 애틀란타의 경우 애틀란타시에서 임대주택 사천칠백사십 채, 자가주택 삼천삼백육십 채가 모자랍니다. 귀넷, 캅, 디캡, 풀턴, 포사이스 등 주요 교외 카운티도 주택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 지역에서는 임대 이천오백팔십 세대, 자가 오백육십 세대가 과잉 공급된 사례도 확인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높은 토지 가격, 복잡한 구역 지정, 허가 규정, 님비 현상을 공급 차질의 주요 원인으로 꼽습니다. 여기에 건축비 상승까지 겹쳐 중저소득층 주택 건설이 경제성을 잃었다는 지적입니다. 한편 미국 전역의 주택 부족 규모는 약 이백만 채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보고서는 전국 수천 개 연방 센서스 조사국을 분석해 임대와 자가 부문을 구분한 것으로 현실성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미 의회에서 발의된 주택을 향한 아메리칸 드림 기회 갱신 법안 논의와도 맞물려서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문화 공연 소식입니다. 조정석 주연의 코미디 영화 좀비딸이 개봉 첫 주말 박스오피스 일 위로 흥행 돌풍을 일으킨 가운데 북미 개봉은 특히 한인 커뮤니티가 밀접한 조지아주 애틀란타에서 본격 시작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에 따르면 좀비딸은 지난 팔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약 백십육만 삼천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주말 박스오피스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누적 관객 수는 백팔십육만 육천 명을 넘어서며 흥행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좀비딸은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딸 수아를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아빠 정환의 이야기를 담은 코미디 영화로 신선한 웃음과 따뜻한 감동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애틀란타에서는 에이엠씨 슈가로프 밀스 에이틴과 리갈 메들락 크로싱 두 주요 상영관에서 상영이 시작되면서 현지 한인사회와 영화 팬들의 기대감이 크게 고조되고 있습니다. 좀비딸은 애틀란타를 비롯해 엘에이, 뉴욕, 시카고 등 북미 주요 도시에서도 동시 개봉했으며 영어와 중국어 자막을 제공해 다양한 관객층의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조지아주 대표 공연예술기관인 오로라 극장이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브로드웨이 뮤지컬 더 위즈로 기념비적인 시즌의 포문을 엽니다. 이번 공연은 오는 십사일부터 구월 칠일까지 로렌스빌 아트센터 메인스테이지에서 진행됩니다.
더 위즈는 프랭크 엘 바움의 고전 오즈의 마법사를 흑인 문화의 정체성과 감성으로 새롭게 재해석한 작품으로 천구백칠십오 년 브로드웨이 초연 이후 토니상을 수상하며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알앤비, 가스펠, 소울 등 풍성한 음악과 함께 흑인 공동체의 힘과 희망, 용기를 담아낸 뮤지컬입니다. 이번 작품을 통해 오로라 극장은 다양성과 공동체, 그리고 예술적 창의성을 아우르는 시즌의 시작을 알립니다. 주인공 도로시 역은 뮤지컬 배우 모나 스웨인이 맡습니다. 특히 그녀는 틱톡에서 이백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하며 온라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오로라 극장은 이번 공연을 통해 관객들에게 감동과 활력을 전하는 동시에 지난 삼십 년간 이어온 지역사회와의 소통과 예술적 도전을 다시금 강조할 예정입니다. 청각장애인으로 구성된 세계 최초의 K-팝 그룹 Big Ocean이 오는 팔월 십일 애틀란타 바이닐 센터 스테이지 티어터에서 오후 일곱 시에 공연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연 티켓 예매가 공식 오픈되면서 음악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ig Ocean은 청각장애를 극복하고 음악을 향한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결성된 그룹으로 듣는 음악을 넘어 느끼는 음악을 선보이며 독창적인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무대로 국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음악을 통해 장애에 대한 편견을 깨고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K-팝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티켓은 온라인 티켓마스터 예매 가능하며 한정 수량으로 조기 매진이 예상됩니다. 또한 Big Ocean은 시월 사일과 오일 양일간 한인사회의 대표 문화축제인 이천이십오 코리안 페스티벌 무대에도 선보입니다. 이렇게 세계 최초 청각장애인 K-팝 그룹 Big Ocean의 무대를 통해 음악의 새로운 감동과 희망의 메시지를 직접 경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최근 일 킬로그램짜리 수입 금괴에 대해 관세를 부과하기로 하면서 글로벌 금 현물 시장이 크게 출렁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세계 최대 금 정제 국가인 스위스가 삼십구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맞게 되면서 타격을 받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미국 세관 국경보호국의 지난달 삼십일일자 통관 결정서를 확인한 결과 일 킬로그램 금괴와 백 온스 금괴가 관세 부과 대상으로 분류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세관 국경보호국의 이 같은 결정은 업계의 예상과 다른 결과입니다. 금 관련 업계는 일 킬로그램 금괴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전 세계를 상대로 부과하는 관세에서 면제될 것으로 기대해왔습니다. 이런 관세 부과 결정은 스위스와 미국 간 금 무역에 또 다른 타격을 가했다면서 관세로 인해 금 수급이 어려워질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불법 이민자 단속을 실행하는 당국이 로스앤젤레스에서 트로이의 목마처럼 위장 차량을 이용해 이민자들이 밀집한 장소를 급습하는 작전을 벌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칠 일 에이피통신과 엘에이 지역 방송 폭스뉴스 등에 따르면 미 국토안보부 산하 국경순찰대 요원들이 전날 엘에이 시내 이민자들이 밀집한 홈디포 매장에서 대대적인 불법 이민자 단속 작전을 벌였습니다. 당시 단속 요원들은 당국의 표식이 있는 관용 차량이 아니라 일반 영업용으로 많이 쓰는 트럭 대여업체 펜스케의 차량 짐칸에 타고 현장에 들이닥쳤습니다. 요원들은 차량이 멈추자마자 밖으로 튀어나와 인근에서 일감을 구하기 위해 기다리던 불법 이민자 열여섯 명을 신속하게 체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이번 단속을 트로이의 목마 작전이라고 부르며 해당 지역의 불법 이민자들을 겨냥한 표적 단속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당국의 이번 작전은 고대 트로이 전쟁에서 쓰였다고 전해지는 목마처럼 정체를 위장한 차량을 이용해 단속 대상자들이 몸을 피할 틈을 주지 않으려 한 의도로 풀이됐습니다. 하지만 이민자 관리 옹호단체인 미국 시민자유연합은 이번 단속 관련 정보를 검토 중이며 당국 요원들이 법원 명령을 위반했는지 살펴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웨이브 이십오 소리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소미라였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고맙습니다.